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비엠더블유 비사십팔 엔진을 오랜 기간 운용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특히 이 차량을 중고로 이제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실 분들에게는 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차량 모델은 비엠더블유 에프 삼십육 사삼공 아이 모델이고요. 이 전작으로는 사이팔 아이가 있었는데 이제 이십팔 아이가 들어가는 이천 씨씨 터보 엔진은 이제 엔진 코드가 엔 이십이고 이제 차량명이 삼십 아이로 끝나고 사기통이다 이러면 그때부터는 비사십팔, 엔진 코드명 비사십팔이 적용이 되죠. 한마디로, 어, 지금 들어간 엔진은 이제 전작인 엔 이십의 개량형인 비사십팔 엔진이 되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한국에 들어가는 모델은 비사십육, 엔진 코드명이 비사십육이라고 들었는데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비사십육과 비사십팔은 기본적으로 동일한 엔진이기 때문에, 어, 이제 비사십팔로 이제 앞으로 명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 설명드리기 전에 이제 그 전작인 엔 이십 엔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그 엔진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 체인 이슈가 많이 있었죠. 이제 타이밍 체인이 늘어나면서 이탈을 하게 되고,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추가적인 손상이 가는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죠. 이제 비사십팔에서는 그 문제가 개량이 돼서 아직까지는 타이밍 체인에 대한 문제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엔진 구성을 한번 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설명을 위해서 엔진 디자인 커버는 다 뜯어놓은 상태고요. 이제 원래는 이 앞쪽에 커버가 하나 있고 이 엔진의 덮개가 하나 있는데 뜯어낸 상태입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이쪽에 보면 냉각수 보조 탱크인데 이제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거는 메인 냉각수 탱크고 이쪽은 인터쿨러를 식혀주는, 예, 인터쿨러와 연결이 되어 있는 보조 냉각수 탱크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라인을 따라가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흡기 매니폴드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인터쿨러가 흡기 매니폴드 안에 내장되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네, 이 매니폴, 아, 죄송합니다. 인터쿨러 냉각 호스가 이 흡기 매니폴드 안으로 들어가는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게 이 차의 첫 번째, 이 차 엔진의 첫 번째 특징이고, 여기 보이는 부분이 throttle body. 그리고 터보는 왼쪽에 이제 위치하게 되는데요. 깊숙해서 잘 보이진 않는데, 이제 이 차는 twin scroll 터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Twin scroll 터보라고 하면은 터보는 한 발인데 그 한 발짜리 터보 안에 이제 터빈이 두 개가 이제 작은 것과 큰 거 하나가 하나씩 들어가서 이제 엔진 효율을 높인 타입인데, 요즘에는 거진 이제 단발 터보를 쓰는 차량은 거진 twin 터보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차는 사기통 모델인데, 사기통 모델의 장점이 있어요. 육기통 모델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하면 이 앞쪽에 공간이 많아서 정비하기가 용이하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무게 배분이 조금 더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육기통이 되면은 실린더 두 개가 늘어나면서 이제 무거운 추가 앞으로 더 이제 추가된다는 그런 장점, 아, 단점이 있죠. 이 차의 출력은 이백오십이 마력이고 토크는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삼십오 토크인가? 예, 그 정도 될 겁니다. 이 차의 출력 분포 특성은 저 알피엠, 알피엠부터 이제 레드 존 직전 알피엠까지 이제 고른 출력 분포를 보여주고 있어요. 보통 터보 차량이라고 하면 이제 알피엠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힘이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딱히 그런 터보차 특유의 성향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엔진음이 이제 저 알피엠이나 시동 걸어놨을 idle, idle 시에는 좀 갤갤거리는 특성이 있는데, 고 알피엠으로 갈수록 밸런스가 잘 맞아서 네, 아주 매끄럽게 회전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제는 제가 이 차를 중고로 사왔어요. 이제 원래는 비엠더블유 내구성이 안 좋기로 유명히, 어, 소문이 난 브랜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키로수 많은 십팔만 킬로 탄 차거든요. 이 차를 가져오게 된 이유가 어, F바디로 넘어오면서 내구성이 좋아졌다는 이제 소문도 있었고, 또 특히나 이제 비사십팔, 그 비오십팔 이런 엔진으로 코드가 변경되면서 내구성이 더, 하, 더 한층 더 증대가 됐다고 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믿고 제가 사왔죠. 근데 안타깝게도 차를 가져오고 한 세 달쯤 탔을 때 이제 터보가 나가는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터보를 수리하면서 제 차 같은 경우는 엔진을 아예 드러내서 이제 웬만한 어, 소모품들은 다 교체를 한 상태예요. 타이밍 체인부터 그리고 그 메탈 베어링이라고 하죠. 메탈 베어링, 그리고 모든 가스켓 new 해서 이제 엔진에서 기계적인 부분은 이제 싹 다 오버홀 절반 정도 되는 수준의 그런 수술을 받았어요. 거기서 좀 지출이 생겼는데, 어, 비사팔 엔진이 원래 터보 차저에 이제 고질병이 있는 엔진은 아니에요. 근데 이 차를 가져왔을 때 이제 범퍼, 뒷범퍼 하단부에 자꾸만 세차를 해도 이제 끈적끈적하게 이제 뒷범퍼가 이제 오일이 묻어나오더라고요. 저는 이게 이 차의 특성인 줄 알았는데 그때부터 아마 터보가 맛이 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 이 차가 터보가 고질병이 아닌데 왜 터보가 나갔을까? 제가 추측하는 바로는 서비스 히스토리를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차의 서비스 히스토리인데, 음, 처음에 삼만 이천 킬로미터 때 첫 오-, 엔진 오일을 갈았죠. 그 다음에 육만 육천, 칠만 칠천. 근데 갑자기 이 사이에 갭이 오만 킬로미터가 넘죠. 여기에서 아마 엔진에 많이 손상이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터보 쪽에 오만 킬로미터를 타면서 엔진 오일 한 번도 안 갈았다는 거는, 예, 터보차에는 많이 좋지 않은, 예, 그런 조건이죠. 네, 그래서 엔진 오일만 주기적으로 잘 교체한 차라면 굳이 터보 쪽에 신경을 쓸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이 엔진도 네, 여느 비엠더블유 엔진과 다를 바 없이 고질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제가 바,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유명한 고질병 중에 하나가 여기 냉각수 보조 탱크에서 연결되는 호스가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이 안쪽을 한, 이렇게 반바퀴 돌면서 이제 실린더 헤드로 연결이 되는데, 그 실린더 헤드 쪽에서 열을 많이 받아서 플라스틱이 경화되고 거기서 균열이 생겨가지고 이제 냉각수가 다 빠지는 그런 고질병이 있어요. 이 경우는 어, 냉각수가 보통 한 큐에 다 빠져버려서 주행 중이거나 아니면 시동을 켰는데 냉각수 경고, 부족 경고등이 들어온다 이러면 지체 없이 어, 차를 정차시킨 다음에 견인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네, 비사팔 엔진을 운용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어, 냉각수 부족 경고등이 들면 어, 가다가 보충을 해서 다시 타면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계속 운행을 하다가는 이제 overheat를 치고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네, 이 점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이 파츠가 리콜 대상이 돼서 이제 무상 교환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독일, 제가 살고 있는 독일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해서 리콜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리콜은 없는데 센터 방문 시에 어, 확인 후에 바꿔준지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이 차는 전주인이 타면서 한번 바꿨더라고요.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건데 다른 부품 수리하면서 이 상부를 다 뜯어서 뜯은 김에 이 부품도 이제 고질병이니까 바꿔주려고 이 제품 코드를 품번을 확인했더니 이미 개선된 제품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이제 초창기 비사팔 엔진이 달려나온 차량이다 하면은 이 부분은 이제 터지기 전에 미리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손기술 있으신 분들은 어, 본인이 자가 교환도 가능한 부분이라서 이제 유튜브에 찾아보면 많이 있거든요. 비디오가 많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교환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더 고장이 났었는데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었냐, 어, 엔진 오일 필터 하우징이라고 하죠. 이 차 같은 경우는 요 깊숙한 곳에 엔진 오일 필터 하우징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래서 엔진 오일 교체할 때도 이 엔진 오일 필터를 뽑으려면은 이제 몇 가지를 좀 드러내고 뽑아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전작 엔 이십 엔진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 필터가 이 앞쪽에 위치하고 하우징도 앞쪽에 위치하고 또 이 하우징도 하우징이 금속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엔 이십 같은 경우에. 근데 비사팔이 되면서 엔진 오일 필터 하우징이 플라스틱으로 재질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내구성이 많이 떨어져서 한 사 년, 네, 사 년 정도 운용을 했다 또는 십만 킬로미터를 넘겼다 하는 경우에는 그 엔진 오일 필터 하우징이 깨질 가능성이 아주 빈번합니다. 저, 제 차 같은 경우는 한 오 년쯤 돼갔을 때 이제 터진 셈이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자가 정비로 고쳤는데 이 센터에서 요구하는 수리비가 굉장히 비쌌어요. 독일을 이제 독일에서 이천 유로를 요구했는데 제가 어디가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이게 개인이 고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 차를 떠서 집에 가져와서 이제 자가 정비를 했죠. 그래서 수리비를 절반보다 더 아래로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수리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자가 정비를 추천드리지 않는 게, 수리를 위해서 거의 엔진 상부를 거의 다 뜯었었어요. 이 흡기 매니폴드랑 여기 보이는 것들을 다 드러내고 다 드러내고도 접근성이 너무 안 좋아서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전용 공구가 없으니까 계속, 어, 공구도 하나씩 더 필요하게 되고, 이 엔진오일 필터 하우징을 이제 나사 네 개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상단부 두 개는 나름 접근성이 좋은데 하단부 두 개 중에 이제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나사 하나가 접근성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유튜브 보니까 위에서 접근하는 사람도 있고 이 바퀴를 빼서 바퀴를 빼고 바퀴 이 커버까지 다 빼서 이쪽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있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차를 들어서 이제 아, 차 밑에 들어가서 밑에서 접근을 해서 그 나사를 풀고 조여줬어요. 네, 저 같은 케이스는 그게 가장 접근성이 이제 용이하다고 생각이 돼서 그렇게 작업을 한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 필터 하우징은 본인 차량이 사 년쯤 탔다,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다 하면은 이것도 예방정비로 고쳐주시는 게 나중에 운행하다가 차가 길에 서버리는 일을, 예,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는 바이고요. 이제 비사십팔 엔진 킬로미터를 이렇게 많이 탄 차를, 어, 찾기가 쉽지 않아요. 나름 신형 엔진이고 현행 G바디 모델에도 비사십팔 엔진이 그대로 들어가니까 최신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엔진을 지금 이 엔진은 현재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은 상태고요. 이십만 넘게 탄 차량을, 에, 찾기가 힘든데 제가 아주 좋은 예시로 이제 겪을 수 있는 모든 트러블들은 다 겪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터보 한번 나갔었고, 뭐 고질병은, 터보가 고질병은 아닌데 그래도 뭐 중고차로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타고 계시거나 이럴 때 터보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 좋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범퍼 하단부에 끈끈하게 엔진 오일이 연소되면서 이제, 이제 오일 필름이 엔진 범퍼 쪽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 부분만 체크해서 이상 없으면은 그냥 타고 다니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요, 요 냉각, 작은 냉각 라인, 그리고 엔진 오일 필터 하우징 요렇, 요렇게 주의를 하시면 예, 문제없이 오랫동안 탈 수 있는 엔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터보, 터보가 나간 이후로 엔진 오일을 칠천에 한 번씩 갈아주고 있어요. 뭐 칠천에 한 번 갈 때도 있고 뭐 심심하면 갈 때도 있고 이러는데, 저는 어차피 엔진 오일을 자가로 갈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크게 부담이 안 되고, 뭐 저는 원래는 엔진 오일 그렇게 자주 갈 필요 없고 메이커에서 권장하는 시기에만 고쳐주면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였는데, 이제 한번 터보 고장을 겪은 이후로부터는 그냥 칠천 킬로미터마다 갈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오일은 쉘에서 나오는 헬릭스 오더블유 삼십 규격을 이제 비엠더블유 Long Life 포 규격 엔진을 쓰고, 엔진 오일을 쓰고 있고요. 네. 저는 이전 차량 소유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쉘 엔진 오일을 주로 즐겨 쓰고 있습니다. 자, 엔진 외에 이제 뚜껑을 닫고, 네. 아, 그리고 이 차 엔진 특성상 이제 직분사 엔진이다 보니까 어, 고압 연료 펌프 소음이 조금 나는 편이에요. 유독 이 차량이 연료 펌프 소음이 많이 나는데, 특히 냉간 시에 이제 탁탁탁 거리는 소리가 많이 들리거든요. 고장은 아니니까 예, 이 부분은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혹 이게 태핏이 나갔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네, 이, 이 차량은 원래 특성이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하고 타시면 좋습니다. 네, 엔진음을 닫고 이제 엔진 원래 엔진을 설명하고자 하는 영상인데 이제 설명을 시작한 김에 다른 부분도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참, 저는 차 가져오자마자 어, 미션 오일이랑 differential 오일도 자가로 예, 교체를 해줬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미션 오일을 바꾸고 큰 체감이 없었는데 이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좀 안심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예, 교체를 하였고, 제트에프 팔 단이다 보니까 미션 오일 교체할 때 예, 오일 팬도 같이 교체하는 게 예, 그게 정석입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이게 lower arm인데, lower arm이 있고 lower arm이 이렇게 차량 하부에 이렇게 장착이 예, 이렇게 돼 있고, 그 앞에 이제 tension strut이라고 또 하나 이렇게 나가는 게 있는데, 저는 그 두 개를 그것도 자가로 다 교체를 해줬어요. 이게 교체를 한 이유가 제가 winding도 자주 타고 이제 가끔 서킷도 타는데 핸들링이 약간 유격이 있는 느낌이, 느낌을 받아서 비엠더블유에서 차를 이렇게 개발하지 않았을 텐데 왜 이런 느낌이 날까 생각을 하다가 아, 예, tension strut이 오래되면 네, 이런 현상이 난다고 봐가지고 네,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 이후에 확실히 새 차 같은 느낌의 핸들링으로 돌아왔고, 헌 부품을 빼서 봤을 때 고무 부분에 유-, 어, 균열이 많이 생긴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tension strut과 lower arm 작업을 한 이후에 이제 핸들링도 더 민첩해졌지만 핸들링 복원력도 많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핸들이 이 중간 많이 꺾지 않은 상태에서 복원력이 너무 흐물흐물 거리거나 예, 핸들링을 하는데 거동이 뒤뚱거린다거나 이러면은 tension strut과 lower arm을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자가 교, 교환으로 진행을 하였고, alignment 같은 경우에 tension strut을 교체 후에는 네, 안 봐도 되고, lower arm을 교체했을 시에는 alignment를 한번 손보라고 비엠더블유 매뉴얼에 명시되어 있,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예, alignment를 볼 계획이었으나 차가 이제 핸들도 안 틀어지고 직진도 잘 해서 그냥 alignment 교정 없이 이제 부품 교환만 하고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네, 이상 비사팔 엔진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